네.
사 강에 삼, 사, 일, 삼, 사던데?
아,
표상으로 일, 삼, 사, 사 강에 일, 삼, 사. 자, 볼까요? 자, 이것도 목격, 목관대라서 생략할 수 있고, 자, keep in mind는 뭐야? keep in mind?
명심.
명심하다. 그죠? 자, mend는 고치다, 수선하다 이런 뜻이고, fight는 알죠? 싸움.
네.
음, 여기서 이제 싸움이 치고받고의 말다툼, 말다툼이라고 해석이 돼 있어요. 해석에는. 자, 그러면 one thing that manager have to keep in mind 뭐예요? 매니저들이 명심하는
명심해야 한다.
한 가지 것은 이거죠.
것은
접속사 that 이하라는 것이다.
이다.
그지? 자, 뭐라는 거래? 그들이, 매니저들이죠.
네.
어떤 말다툼 후에는 울타리를, 펜스를 고쳐야 한다라는 것이다.
고쳐야 한다.
그치? 한번 적어봐. 됐어요?
네.
아, opponent는 반대자고 enemy는 적이에요. 그죠? 그리고 not necessarily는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지?
반드시 뭐뭐 아니다.
뜻이 뭐뭐인 건 아니다. 그지? 부분문정으로. 그래서 반대자가 반드시 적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반대자가 반드시 적인 것은 아니다. 됐어요?
네.
음. 자, 그다음 그러니까 적을 만들지 말라는 거야. 반대자는 만들어도 적을 만들지 말라는 거야, 이게. 자, 그러면 반대자는 너한테 뭐 한대요?
반대한다.
어, 반대한다. 그지? 동의하지 않는다.
않는다.
On the issue of course. 물론 그 이슈에 대해. 그죠?
대.
이슈에 대해 너한테 동의하지 않아. 그죠? 어, 반대자는. 자, 그러나 enemy는 ones다. 이때는 뭐야? 사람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적들은 사람이다.
음.
그죠? 어떤 사람이래요? With whom, with 잘 해놓고 you also have a negative relationship.
네.
자, 너가 또한
부정적인 관계를 가지고 사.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거죠. 그지? 그래서 해석 한번 적어봐, 이것도.
됐어요?
네.
음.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반대자나 적이나 둘 다 그 이슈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는 건 똑같은 거야. 그지? 근데 바, 적은 뭐가 된다는 거야? 부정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관계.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with 전치사 원래는 어디 있던 거야?
네.
여기 있던 거죠. 그지? 근데 여기 전치사 쓰는지 안 쓰는지 만약 문법 문제가 나왔다. 예를 들어서 whom이냐 with whom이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여기 있는 선행사를 여기다 붙여주면 된다고 했어요. 여기 한번 붙여보면 그냥 사람이죠? 그럼 해석을 해보면 너는 부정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
네.
사람 이렇게 되잖아.
네.
그 말이 안 이어지잖아. 여기 with를 넣으면 너는 그 사람들과
과.
부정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니까 with를 써야 되는 거야.
음.
알겠죠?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해주면 된다.
네.
이해할 때는. 해석 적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신장에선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선생님이 이해를 못하겠어. 솔직히 말하면. 자, 요 that은 앞문장 내용일 거고, 알죠?
네.
그치? 이렇게 적어줬어. 통산에서는 요 it이 그 negative relation, 부정적 관계, 그죠?
네.
어 negative relationship 이거라고 적어줬어. 이게 personal은 뭐야? 개인적인 이란 뜻이죠?
네.
어, 그러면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은 그것을 개인적으로 만든다지, 그지?
만.
여기 ly 안 붙고, 그치? 그래서 앞문장 내용이 이 부정적인 관계를 개인적으로 만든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최대한 이해를 해보면 신장 이거 아직 프린트가 안 나온 거잖아요, 여기.
음, 네.
어, 그러니까 신장에서는 요거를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한번 뭐 필기를 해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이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 아니야, 내용적으로. 근데 이렇게 한 줄 나왔는데 이게 가리키는 게 도대체 뭐지? 이런 게 해석에도 그냥 해석에도 그냥 그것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걸 파악하기가 힘들어.
음,
근데 이거 근데 신장 거 프린트 보고 이거를 만약에 구체적으로 좀 뭔가 설명해줬다? 그러니까 요 부분을 잘 들어봐라. 이제 학교 선생님이 그냥 가볍게 지나가면 상관없어요. 근데 요거를 좀 설명해줬으면 좀 뭐 가리키는 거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치?
네.
자, 그래서 이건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이 그냥 요거로 최대한 이해한 거는 개인적으로 공, 자, 그러니까 opponent는 뭐예요? Opponent는 반대자는 공적인 관계야. 공적인 관계, 그지? 왜? 이렇게 공적으로 나를 뭐 할 수 있어요? 내 의견을 뭐 할 수 있으니까 반대할 수 있잖아요.
반대,
근데 뭐는?
적,
적은, 그죠? 뭐, 뭐 만드는 거야? 적은. 적은. 나를 감정적으로, 개인적으로 뭐하게 시- 만드는 거야. 싫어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부정적인 관계를 개인적으로 만든다는 게, 그죠? 다 근데 아무리 opponent도 내가 너, 나 이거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 아, 그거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 당연히 기분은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안 좋아.
근데 그 부정적인 관계를 그냥 거기서 공적으로 끝내는 거냐 아니면 개인적으로 가져가는 거냐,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인 것 같아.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그 적은 부정적인 관계를, 알겠어요? 어, 개인적으로 만든다. 이거는 이제 앙금이 남게 한다. 그지? 그런 의미로, 의미 정도로. 자, 그래서 자, 너는 종종 누구와 일을 할 수 있대요?
반대,
반대자와. 자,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대? 자, strategy가 원래는 전략이죠?
네.
Strategize, strategize니까 뭐예요?
전략, 짜다,
전략을 짜다. 뭐 이런 거야. 그죠? 자, toward는 뭐야? Toward는 향해.
향해,
자, mutually는 원래 mutual은 상호적인 이거야. 그러니까 상호적으로 이제 상호적으로 상호적인 게 뭐야? 서로죠, 서로.
네.
그래, 서로 이거야, 서로. 그지? 서로에게 뭐 이런 거예요.
자, successful 성공적인, outcome은 결과.
결과.
그지? 여기 but 앞에까지 해석해보면 자, 너는 반대자와 종종 함께 일할 수 있고 어, 있고 상호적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향해 전략을 짤 수 있다.
있다. 있고. 성공적으로 향해 있다.
상호적으로 성공적인 결과라는 게 뭐야? 서로한테 좋은 결과죠.
결과.
그치? 서로한테 성공적인 결과. 어, 거기까지 한번 적어보세요. 됐어.
네.
자, 그러나 적들은 뭐래요? Far more difficult.
훨씬 더 어렵다.
어렵고 consequently 적으로 far more dangerous.
결과적으로 훨씬 더 위험하다.
뭐야, 어. 뭐 하기에? 여기는 이제 만약에 굳이 내용적으로 하면은 같이 일하고 전략을 짜기에 이런 게 들어간 거야. to 어쩌고저쩌고 하기에, 알죠?
음.
어, 한번 적어봐. 이것도. 결과적으로 consequently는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이러니까.
음.
자, 그러나 적들은 훨씬 더 어렵고 따라서 훨씬 더 위험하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래요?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해라.
해라.
자, 그 다음에 숙어 있죠? Keep A from ing.
아,
그지? 자, from 들어갔으니까 이때는 keep이 뜻이 뭐지?
막다.
막다. stop의 개념이지? 어, 막다. 자, 그래서 앞에는 그 뭐가 되는 거예요? 누가 A가 반대자가 뭐가 되는 것을 적이 되는 것을 막으려고 노력해라.
반대자가 적이 되는 것을 노력해라.
음, 적어봐. 반대자들이 적이 되는 것을 막으려고 노력해라. 됐어요?
네.
어. 자, 그리고 work to도 여기서는 그냥 흐름상 try to의 의미로 똑같이 쓰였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알겠지?
네.
그다음에 숙어 있죠? Turn A into B. 뭐 어려운 숙어 아니지? A를 B로 바꾸다, 그지?
바꾸다.
자, 적을 단지 뭐로?
반대자.
반대자로 바꾸려고 노력해라. 이거죠.
적들을 단순한 반대자로 바꾸려고 노력해라. 됐어요? 자, 그리고 또 뭐 하래요? Find points of agreement. 동의의 요점들을 찾아라.
찾아라.
그리고 또 뭐 하래? 방법을 찾아라.
찾아라.
그죠? 자, way 나왔네요. 그럼 여기 뭐 생각된 거야? How. 그지?
How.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없어요.
근데 뭐는 쓸 수 있죠? In which 뭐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 있죠? 그지? 자, 어떤 방법을 찾으래? 자, legitimately가 원래는 합, 적지 말고 합법적으로라는 뜻이 원래는 보통 쓰이는 거야. 근데 여기는 정당하게라고 쓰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해주는 게 정당하게 해주는 거지, 그지? 근데 이제 흐름상 그렇게 쓰였다 이거야. 자, 너가 어떻게 정당하게 support those who, those who 뭐뭐인 그래, support는 아까 나왔죠.
사람들.
뭐예요?
지지하다.
지지하다. 서, 아까 supportive 나온 거지?
네.
자, 모인 사람들, 너의 사람들을, 그지?
반대자였던 사람들을
정당하게 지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방법을
알지? 응. 여기도 해석 한번 쳐봐봐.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subject는 주제라는 게 원래의 뜻으로, 기본적인 뜻으로 쓰였고, eventually는 뭐지?
결국.
결국에, 그지? 그 다음에 recede는 여기서 주어지는 단어인데 기억이 희미해지다, 그죠? 그러니까 희미해지다 이런 뜻으로 써요. 주어지는 단어로 기억이 희미해지다, 희미해지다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 그 싸움의 주제는, 그지? 뭐 때문에 싸웠는지는 결국에 어떻게 된대?
희미해진
희미해질 거야, 그지? 어. 그러나 너는 여전히 뭐를 필요로 한다?
관계를
관계를 필요로 한다. 그치? 어, 여기도 적어보세요.
싹.
네.
여기 요거는 요지, 어, 주장. 의견이 다른 사람과 긍정적 관계를 도모하여 적이 되지 않게 해야 한다. 알죠? 선, 선생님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싸우고 헤어질 필요는 없죠.
네.
<laughs>